결승전, 결승전.
도전. 아, 또 바로네.
결승이다.
자, 군인 파이팅!
아, 뭐야? 어, 뭘 하는 거야? 나 잘 몰라. 아, 아니, 어떻게 그러면 몇 밑에 치면 끝이야?
원바운드 가능하고요. 팀 쓰리 터치만 가능해요.
아, 근데 자기는 두 개는 못 하는 거지?
못해, 못해, 못해.
한, 하나만 딱. 근데 내가 하나 땅 하잖아. 그리고 밑에 가고 네가 땅 하고 밑에 가고 내가 다 만약에 이렇게 딱.
한, 형이 한 번 차고 어. 하얀이가 한 번 차고 그다음에 형이 쏠 수는 있어.
아.
야, 지금 족구 룰을 설명하고 있어?
죄송해요. 저희 족구를 모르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아니, 족구 룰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네.
아이고.
근데 남자는 거의 다 어느 정도는 해.
아, 그렇구나.
어렸을 때 다 했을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갑니다.
나이스.
가야 돼, 받아야 돼. 가야 돼, 받아야 돼.
어, 좋아, 잘해. 아, 왜 이렇게 잘해?
좋다.
뒤로. 뒤로.
아,
뭐, 뭐. 뒤로. 뒤로.
아, 뭐, 내, 내 타치, 내 타치.
타치. 발 터치하면
타치, 타치. 우리 표, 우리 표, 우리 표. 내 타치, 내 타치.
안 들었어.
아, 내 타치, 내 타치.
그러니까 뭐?
네트 터치, 네트 터치.
네트 터치가 뭐?
네트 터치가 아니, 네트 터치가 안 된다고.
네트 터치가 뭐?
게임이 진행이 안 돼.
안 됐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그거 얘기하지.
아니, 네트 터치 원래 안 돼요.
오, 원래가 뭐야?
원래 안 돼.
아니, 형 이렇게 터치하는 거 잘하는 거 알겠는데 내 터치 안 돼.
어, 내 터치하면 안 돼. 내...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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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너무 너무 공격하려면 안 돼. 가볍게 가야 돼. 어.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똑바로 가르쳐줘야지.
하시죠.
자, 이제 시작해. 진지하게, 진지하게.
군인 팀 대 피지컬 팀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
어이! 나이스. 받아.
뒤에.
어이! 나이스. 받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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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러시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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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차, 차, 차. 차.
Hey, bye, bye. Hey, bye, bye. Bye. 어이. 오케이.
넘겨, 넘겨.
오케이.
넘겨, 넘겨.
아, 아니야, 오빠.
오케이.
아, 아니야, 오빠 먼저 넘겨, 넘겨.
오케이. 잠시만. 오케이.
예!
네.
선수복, 선수복 괜찮으세요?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오버헤드는 진짜 위험해. 머리 머리 부딪히니까.
우리가 때리는 사람 있으면 이 띄우는 게 많은데 때리는 사람 없잖아. 두 번에 무조건 넘겨. 당연하지. 저쪽에 실수를 유도해야 돼.
오케이. 대신 안 될 것 같으면은 준비해줘요, 준비해줘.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니면 내가 때릴 것 같으면 신호 줄게.
오케이.
좋아. 우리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어.
넘기기만 하면 돼.
받기만 하면 돼, 받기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오케이, 갑니다.
콜, 콜 많이 해줘요.
받아야 돼.
오케이.
받아야 돼.
넘겨, 넘겨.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넘겨.
그거 넘겨.
오케이. 넘겨.
그거 넘겨, 넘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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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일 대 일.
야, 어이 개발의 스멜이 나는데 이거? 개발의 냄새가 나는데.
아, 왼발, 왼발이었어요.
어?
왼발이었어, 왼발.
오케이, 가만, 가만, 가만.
오케이.
뛰, 뛰.
구멍이 다 하나씩 있네.
자, 서브권 넘어갔습니다. 일 대 일. 아, 잘 찬다. 아, 잘 찬다. 잘 찬다, 진짜.
오케이.
아, 못 뛰, 못 뛰.
어, 저 공격 나온다.
오라이, 오라이.
오케이, 말 천천히.
뭐 없네, 뭐 없네.
네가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축구를 해봤네.
성훈이 형 시야 시야 바꿔 시야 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훈이 형 시야 시야 바꿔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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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줘.
때려봐.
구정을 나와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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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다. 아, 형 날라다녀.
아니, 형님 발을 안 쓰고 머리만 써 자꾸.
예, 이게 바로 정대세.
머리가 발보다 세.
헤딩 엄청 잘하네.
머리가 발보다 세. 야, 현호 때 헤딩도 잘했어.
너무 웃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자, 승경 서브.
서브 형님이.
마이.
마이.
네가 갈래?
뭐, 알아. 넘겨도 되고 뛰어도 되고.
오케이.
아이고.
저기도 못 때려 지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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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받아야 돼. 오케이. 봐야. 오케이. 봐야. 봐야 잘한다.
가자. 가자.
와, 역시 내가 바로 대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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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앞으로만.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아니, 하얀 씨 엄청 잘해.
오케이.
어, 랠리가 길어지는데요.
오케이.
아다.
어!
아다.
오케이.
네트, 네트 터치.
아야야, 너, 너, 너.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내 타, 이거 타치랑 비슷한 거잖아.
맞아, 맞아. 그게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 경기가 이렇게 중요해요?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다들?
프로틴! 야! 프로틴이 걸렸다고, 프로틴!
야, 프로틴 무시하지 마, 이 새끼야.
빨리!
야, 동준아, 너한테는 안 중요해도 성훈이 형한테 목숨이야.
이 근육이 괜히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만드는 거야, 나는.
프로틴으로 만들어진 거란 말이야.
무서워 죽겠는데, 무서워 죽겠어.
잠깐, 잠깐, 내가 뒤로 갈게. 앞으로, 제일 앞으로 가, 제일 앞으로.
내가, 내가?
어, 나같이, 나같이 다 처리할 때 제일 앞으로.
아, 아니.
건드리지 마, 그냥 뒤로 보내.
이런, 이런, 이런 작전도 있어?
여기서 리시버, 리시버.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넘기면 돼. 뒤로 넘기면 돼.
아, 이상한 작전이긴데 이거.
뭐야?
그래, 결국에 여기가 제일 중요해.
갑니다, 합니다.
어, 그래?
아, 맞아. 이게 이게 나을 수 있어. 두 번째 넘겨야 돼요.
자.
오, 좋다.
오케이.
갈게, 갈게, 갈게.
마이 마이 마이.
그렇지.
오케이. 마이.
오케이.
온다.
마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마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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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뭐 넘겨야 돼. 오케이, 살짝, 살짝.
넘겨, 넘겨.
어.
인.
아, 뭐, 자, 괜찮아.
오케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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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자, 정글 룰이니까 괜찮아.
넘겨.
됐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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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어! 어!
이게 저. 오케이, 오케이. 전술 먹혔어.
성훈이 형, 성훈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이게?
형님, 형님.
아니, 가운데 오니까 좀 무서워서.
그러면 태환, 태환을 외쳐줬어야죠.
성훈아, 야, 성훈아, 너 깃발 뺏기보다 더 열심히 한다, 지금.
남자.
어, 진짜.
섹시하마, 섹시하마 무너졌어. 갑자기 이거에.
아니, 족구하는데 왜 공을 피하는 거야, 나 진짜 형. 오케이. 저쪽.
자, 지금 군인팀이 한 점 앞서고 있는 시점이에요.
오케이. 자, 바꿔, 바꿔.
바꿔. 오케이, 바꿔. 바꿔, 바꿔.
바꾸자, 바꾸자. 아.
했어요?
안전하게 가자.
갈까요?
좋다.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화이팅!
화이팅!
아, 저로 가네. 대세가 봤네.
오케이, 가자. 자,
공격, 공격 옵니다. 공격 옵니다. 공격 옵니다. 공격 옵니다.
마이!
공격 옵니다.
마이!
와, 군인 잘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성훈이 형 늘었다.
아, 뭘. 되세요.
갑니다.
되세요.
갑니다.
되세요. 간다. 되세요.
받아야 돼.
간다.
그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뒤에 갑니다. 뒤에 갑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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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운 좋다.
오, 다이렉트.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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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그렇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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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성훈이 형. 오케이, 하얀.
자, 이리 와봐.
하얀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와, 진짜.
와, 하얀 씨가 대세형을 계속 움직이게 하네.
와, 진짜.
뒤에! 뒤에!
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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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났어.
다이렉트. 그렇지.
안 났어. 안 났어.
우와, 이 코스 대박.
대박이다.
와, 진짜 잘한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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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운 좋다.
오케이. 안 났어.
예.
와. 와.
와. 와, 진짜 잘한다.
야, 뭐야?
무서운 사람이네.
아니, 웬만한 남자 이상이야, 이상.
야, 이거 선수 플레이야.
잘한다.
아모티가 여기서 기다려.
아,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쪽이 가졌을 때 요, 더 뒤에서 기다려.
재영아, 우리 받아줘야겠다.
아, 제가 받을까?
이제 받아줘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하얀이 때문에 여기 중간까지 우리 커버해야겠다.
와, 하얀 대박이다.
좋아.
아, good.
좋아.
아, good.
아, 좋았는데.
어, 야, 넘어왔다.
자, 자.
아, 하얀.
바이바이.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갈게.
살짝. 오이, 좋다.
오케이.
어, 민호 형 살아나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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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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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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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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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하얀이 해도 돼. 하얀이 해도 돼.
하얀이 봐봐, 봐봐. 저기야, 저기야.
저쪽이다, 저쪽. 저쪽이다, 저쪽.
승기 형을 노렸어. 오!
오이, 나도 있어. 오케이, 하얀이, 하얀이, 하얀이.
승기 더 뒤에서 기다려. 뒤에서 기다려. 라인 바깥에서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라인 바깥에서 기다려.
하얀이, 그렇지.
아!
그렇지.
이냐, 마이!
예, 예, 예.
이냐, 이냐. 아!
예, 예, 예.
마이! 아!
오케이.
마이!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뒤에 갑니다, 뒤에 갑니다.
아, 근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야, 민호야, 포지션 좋다.
하얀이, 하얀이만 조심해야 돼.
아.
마이!
네.
하얀.
아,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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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재영이 왔다.
마이! 마이! 마이!
와, 대세, 대세! 대세, 대세, 정재세!
이거야, 이거야.
대세, 대세, 정재세!
약속한 대로 그다음에 프로틴을
민호가 받아야지. 민호가 받아야지. 민호가 받을 권리가 있어.
엠브이피. 오늘의 엠브이피. 엠브이피.
자, 축하드려요. 아, 근데 잘한다, 잘한다. 아, 역시 대세형. 잘해, 잘해.
대세형.
솔직히 이게 접근을 한다는 거 들었을 때 어떻게 못하는 척해서 할까 했었거든. 근데 하다 보니까 <laughs> 저 전력을 다했어.
진짜 여기는 하얀이만 보였어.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웠던 세 팀의 마지막 밤이 저물어 갑니다.